구독자님이 보내주셨던 사랑이 필요한 인형들 박스. 오늘은 누가 선택받을까요? 너가 좋겠다. 나머지 아이들은 다음 기회를 노려보자. 호호. 세트 의상인 척하고 있지만 너 지금 패션 짬뽕돼 있는 거 다 알아. 교복에 통굽 샌들이라니 왕멋지다. 머리는 마치 파리바게뜨 꽈배기 같구나. 귀여운 꽈배기 머리털도 오늘이 마지막이야. 커스텀 주인공에 맞춰 다 뽑고 다시 심어줄 거거든요. 좀 더 어두운 갈색이에요. 에스파 윈터 미미 인형을 만들 거랍니다. 뭐지? 하이파이브 하자는 건가? 일단 잔인하지만 몸과 머리를 분리해줘야 해요. 윈터님에게는 악감정이 1도 없습니다. 좋아해요, 윈터 언니. 맞아, 사실 내가 언니야. 하지만 나보다 잘 나가면 언니랬는걸. 몸이랑 잠시 동안 빠이빠이 하는 거야. 기존 머리카락을 제거해볼게요. 전주인의 어머니가 정성스레 빻아줬을 머리. 아깝지만 윈터가 되기 위해 잘라줘야겠어. 싹둑. 털로 뒤덮인 바닷가재 같아. 아직 살아있나 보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미니 청소기 최고. 머리털이 떨어진다고요? 걱정 말아요. 미니 청소기 친구가 함께하니까. 좀 더 짧게 잘라주고 안쪽에서 긁어서 뽑아줍니다. 다 뽑긴 다 뽑았는데 뭐지? 이 식빵도상. 그랜절이라도 하다 온 걸까? 직선 두피는 뒤로 하고 페인팅 지워줄게요. 이건 또 뭐야? 혼자 떡볶이 먹고 왔어? 누가 입에 고추장 묻히고 다니래. 항상 완벽 범죄를 꿈꾸는 인형들이지만 결국 이렇게 다 들통나게 돼 있어요. 분명 저 잘 때 떡볶이 먹은 거 맞다니까요. 이쑤시개로 고춧가루 남은 거 빼주면 끝. 이건 또 뭐야? 이 양파 같은 기집애. 얼굴에 점이 찍혀 있어요. 사포로 갈아봅니다. 휴, 전혀 소용없잖아. 윈터님 얼굴에 매력점 있지 않던가? 위치가 전혀 다르구나. 리페인팅 할 때 다시 커버해볼게요. 이 식빵 두피를 새로 심을 머리에 맞춰 칠해줄 거예요. 달콤한 초코 듬뿍 식빵 완성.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의 멋진 계획서입니다. 윈터님 이목구비를 연구해봤어요. 살짝 웃는 입으로 그려줄 거예요. 이쁘더라고요. 윈터님 착장 중에서 오늘 커스텀할 컨셉은 이날 이 착장입니다. 윈터님의 잘생쁨이 돋보이는 착장 같더라고요. 우선 헤어스타일부터 따라해볼게요. 펌핑 식모는 항상 긴장돼요. 매우 힘드니까 윈터님이 대머리라면 여기서 멈출 수 있었을 텐데 난 힘이 들 때 춤을 춰. 힘내서 심어볼게요. 이제 두피 따뜻해요. 심다가 죽을 뻔했어요. 예쁘게 완성돼줘요. 커트 들어갈게요. 이날 똑단발인지 알았는데 레이어드 중단발이더라고요. 앞쪽은 짧게 잘라줄게요. 나중에 헤어밴드 끼웠을 때 앞머리가 올라갈 걸 생각해야 해요. 조금 길게 잘라줍니다. 뒷머리는 앞머리보다 길게 잘라줄게요. 커트 끝. 나중에 헤어밴드 착용 후 다시 다듬어줄게요. 이제 얼굴을 만들어볼까? 무광 코팅제 얇게 뿌려주고 15분 뒤 리페인팅 시작. 눈 위치를 잡기 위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이쯤에 그려볼까? 뭔데 평온해 보이지? 눈 위치 잡았으면 테이프 제거하고 수채화 색연필로 밑그림 그려줍니다. 눈이 좀 큰가 싶지만 인형 버전 윈터님이니까 괜찮아요. 그쵸?
아크릴 물감 단계에서 치아도 그려주고 맑은 red lip으로 발라줍니다. 입꼬리도 잊지 않고 그릴게요. 파스텔 색연필로 메이크업 깊이감을 더해주고 눈의 반사광으로 영혼을 넣어줄게요. 매력점도 찍어줘야지. 코 shading, 하이라이트, 블러셔 위치와 색감 흉내내주고 턱의 점은 컨실러로 가리듯 톡 하고 커버해줄게요. 물감이 완전 건조되면 더 자연스러워져요. 무광 코팅제 넉넉히 뿌려 보호해주고 건조 후 유광 바니쉬로 부분 부분 광택감을 줄게요. 헤어밴드를 만들어 볼게요. 잘라주고 사이즈 맞춰서 바느질해줍니다. 중간에 고무끈을 연결해서 착용하기 쉽게 만들 거예요. 중간 체크. 흐물거리지 않도록 잡아주기 위해 어딘가에 끼워주고 패턴을 그려줍니다. 라츠유라는 브랜드의 헤어밴드더라고요. 반짝반짝. 다음은 나시 원피스. 트로트가 생각나는 번쩍거림. 저한텐 2000이 최선이었어요. 옷 디테일을 어느 정도 담아봤어요. 호호. 알렉산더 왕 브랜드의 의상이더라고요. 제가 감히 명품 로고를 완벽하게 따라하진 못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려볼게요. 너무 허접해서 카피했다고 혼나지도 않을 것 같으니 안심이 돼요. 호호. 삐끗하면 꽃 되는 거다. 다행히 저는 꽃이 되지 않았어요. 너무 작은 글씨는 지렁이가 대신해줬답니다. 이건 집에서 굴러다니던 주주운동화예요. 미미에게 조금 작긴 한데 나쁘지 않더라고요. 옷을 입혀볼까? 뽀짝하죠? 밴드랍니다. 나시도 입혀줄게요. 조그만 발에 운동화도 신겨줄게요. 헤어밴드도 잘 맞아요. 호호. 오랜만에 몸이랑 다시 만나는 거야. 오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윈터 전용 케이스도 만들어줄 거랍니다. 에스파 공식 색이 오로라래요. 배경을 공식 컬러인 오로라 느낌으로 칠해줄게요. 윈터님 로고도 그려보았어요. 기가 막히게 어렵네. 스파이시 앨범 자켓 사진 활동 사진도 뽑아주고 꾸며볼게요. 윈터 독사진 크게 크게 붙이고 에스파 단체 사진도 붙여줍니다.
You want my got you but you want 어림없지 맞춰봐 sweet don't but you hiding underneath.
윈터 미미 인형도 같이 세팅해볼게요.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에스파 윈터 미미 인형 완성.
망설이듯 한 번은 기회는 없어. Now you won't get it, 나 you won't get it. I say 깜빡한 순간 끌어당겨 you be mine.
깜빡
Mine. 살짝 다가와 can't cross my borderline.
line line line
더 따분하게 돼 every day. 흥미로운 터치 던져줄게. 뛰어들어봐 just right now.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in the fire alarm.
심장이 파고들어 너.
I'm too spicy.
번지는 자극 속에 너.
바로 그 순간 I'm too spicy, too too I'm too spicy.
또 다른 나를 발견해. Don't stop, 겁내지 마. Bang bang 외쳐봐 I'm too spicy. Yeah, I'm too spicy.
You know that I.
Don't stop, 용기 내봐. Next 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돌멩이에요. 여러분의 애정을 듬뿍 받은 돌멩이 하우스가 구독자 3만 명을 넘었어요. 호호. 감사한 마음을 담아 제3회 구독자 이벤트를 기획했답니다. 나만의 미미 인형 만들기랍니다. 따다단. 큰 미미, 리틀 미미 중에서 고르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구독자님, 가족, 친구, 연인들을 모델로 만들어 드릴 거랍니다.
연예인 유명 캐릭터는 제외할게요. 간혹 반려동물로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원래는 안 됐지만 의인화로도 괜찮으시다면 신청을 받으려 해요. 자세한 사항은 영상 끝에 나오는 안내문을 참고 부탁드려요. 당첨자 발표 후 제작은 한두 달 전후로 시작됩니다. 아참, 구독자명은 조약돌로 정하려고 해요. 다들 마음에 들어 해주시면 좋겠다. 호호. 조약돌 여러분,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최고예요, 최고.